로봇은 좀 에바. 로봇은 진짜 에바. 아니 진짜 시즌투 나왔는데 브루트 다시 나온다? 사람들 진짜 다 떠납니다. 라이브 이벤트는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 없지 않을까요? 아 그냥 라이브 이벤트도 있으면 좋은데 시즌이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바뀌는 맵도 기대되고 아이템도 기대되고 배틀 패스 스킨이 가장 기대되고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틸티드, 틸티드 나오면은 좋고, 저는 틸티드가 나와도 좋고 그냥 맵 중앙에, 맵 중앙 쪽에 뭔가 사람이 많이 내릴 만한 그런 큰 도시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. 틸티드가 꼭 아니어도 돼. 틸티드를 그리워하는 이유가 틸티드만큼 사람 많이 어, 오는 곳이 없었거든요. 좀 큰 도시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. 이동수단도 네, 공감합니다. 이동수단 하나도 필요할 것 같아요. 약간 수륙 양용으로. 어차피 다리들 다 있잖아요, 각마다. 자동차 쿼드 크래쉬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. 쇼핑카트요? 쇼핑카트 저 많이 안 써봐가지고. 뭐야. 보드 그립죠. 전 볼러. 근데 볼러는 좀 사기였고 보드만 나와도 행복할 것 같아요. 시즌 구 때 뭐 있었지? 보드하고 볼러였죠? 시즌 구 때가 보드하고 볼러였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. 저는 진짜 괜찮았습니다. 아니면 팔처럼 분화구를 달아주던가. 그리고 시즌 구 때는 제트스트림 있어가지고 뭔가 외곽에서 파밍해도 들어오기가 좀 수월했어요. 아이고. 로봇은 좀 에바. 로봇은 진짜 에바. 아니 진짜 시즌투 나왔는데 브루트 다시 나온다? 사람들 진짜 다 떠납니다. 지금 사람들 포트나이트 진짜 개똥만 게임이라고 막 존나 욕하고 있는데 시즌 길어졌다고 그렇게 욕을 하던 브루트가 나온다고? 사람들 다 빠져나간다 진짜. 브루트라고 그 시즌 X 때 로봇, 그 전 시즌 때 로봇 있잖아요. 그게 브루트예요. 너무 벨붕이었어요. 너무 벨붕이었어. 브루트가 시즌 X를 나타내는 약간 대표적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안 없앤 것 같아요. 이거 메피셜이기는 한데 퉁, 뭐만 하면 퉁. 컴뱃 다시 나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택티컬, 컴뱃, 펌프 이렇게 삼 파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저는. 맞아요. 컴뱃 나오면은 택이 좀 사장될 우려가 있음. 아 그래도 너프 많이 먹었어요. 마지막에 황금 그거 얼굴 맞추면은 백삼십이었나 그랬는데. 펌프 데미지 상향? 좀 하위 등급은 좀 상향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택티컬이 살짝 사, 사기기는 해요. 택티컬이 살짝 사기기는 한데 오버밸런스적으로 택티컬 사기다는 아니에요. 펌프를 써도 될 정도야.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밸런스에 만족을 해요. 여론이 택티컬이 사기다, 펌프가 사기다 지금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지금이 전 딱 좋은 것 같아요, 밸런스적으로. 아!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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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아, 잠깐 잠깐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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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네, 밸런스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? 뭐가 하나 사기다 이런 건 없잖아요. 옛날 생각해봐 여러분, 옛날 생각해봐요. 택티컬 아무도 안 썼어. 옛날 생각해봐. 다 펌프 썼지? 택티컬 안 썼어. 파란색 펌프만 돼도 데미지 헤드샷 이백이었어요. 옛날 시즌 칠, 시즌 육 생각해보세요. 안 썼어요? 그럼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겐치 존중합니다. 펌프가 좀 오버밸런스적으로 사기지 않았나요? Holy shit the fuck. Oh my god. 아, 롯데리아 치킨버거 swap이요? 사기였잖아요. <laughs> 펌프 swap 사기였잖아. 사기였으니까 없앴죠. <laughs> 그걸 사기라고 인정이 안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? 양심 어디에다 두셨습니까? <laughs> 지금은 펌프 쏘고 찰칵하고 길게 한 다음에 다음 발 쏠 수 있었잖아요. 한 방이 강하니까. 옛날에는 두 개 들면은 쏘고 swap하면은 그게 다음 거는 리셋돼가지고 리셋돼 리셋이라고 하나 그거를? 발사 delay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쏘고 swap하고 쏘고 swap하고 쏘고 swap하고 쏘고 이럴 수 있었어요. 펌프 열 발에다가 delay 없는 펌프? 그게 그런 게 있었습니다 옛날에. 우리나라도 시작만 하면은 잘할 사람들이 많은데 왜 포나를 안 하는지 그게 아쉬워요. 포나가 흥하지 못하는 것보다 포나를 하면 잘할 사람들이 있는데 안 하는 게 좀 안타까워요. 유망주라고 해야 되나? 그럴 사람들이 좀 많을 텐데 우리나라에 아 시도조차 안 해가지고 좀 아쉬워. 어린 왕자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